유럽. 우리가 사는 이 대륙의 이름은 어디에서 왔을까요? 옛날 페니키아의 공주 에우로페는 꽃밭에서 아름다운 꽃들을 모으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본 젊은 제우스는 한눈에 그녀에게 반했죠. 그녀에게 다가가기 위해 제우스는 하얀 황소로 변했습니다. 온순하고 눈부신 황소는 에우로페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. 그리고 에우로페가 그 황소의 등에 올라타는 순간 황소는 바다로 뛰어들어 동쪽을 떠나 서쪽으로 질주했습니다. 그리고 그녀의 이름 에우로페. 그 이름이 바로 서쪽 대륙 전체의 이름이 되었습니다. 그 여정은 크레타 섬에서 끝났고, 그곳에서 에우로페는 제우스와 하나가 되어 크레타 왕 미노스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. 제우스는 에우로페와의 사랑을 영원히 남기기 위해 자신이 변신했던 그 흰 황소의 형상을 하늘에 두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지금도 밤하늘에서 빛나는 황소자리 타우루스입니다. 동쪽의 소녀가 서쪽으로 건너온 그 여정은 새로운 세계의 시작이 되었죠.